이번 작품은 Love Like This입니다. 32카운트, 4월, 비기너 레벨입니다. 택가 리스타트는 없습니다. 스텝 설명 시작합니다. 액션 1 오른발 사이드 포인, 투게더. 왼발 사이드 포인, 투게더. 이 스텝을 할 때는 팔 동작이 있습니다. 오른발 사이드 포인 할때 왼쪽 얼굴 옆에서 어, 팔을 굴려줍니다. 투게더 다시 왼발 사이드 포인할때힘 옆에 오른쪽 힘 옆에서 팔을 굴려주고 투게더 왼쪽으로 어, 2분의 1백 셔플 턴을 합니다. 왼쪽으로 4분의 1 턴하면서 오른발 사이드 왼발 투게더 다시 4분의 1 턴하면서 오른발 백 왼발 코스터 스텝 백 투게더 포드 섹션 1 카운트 1 2 3 4 5 6 7 8 섹션 6 7 2 오른발 크로스 왼발 사이드 8인트2발 크로스 오른발 사이드 포인트 오른발 크로스 오른쪽으로 4분의1턴 하면서 왼발 오 오른발 사4드 포인트 홀드 박자에 클랩 2 액션 투 카운트 원투 쓰리 포 파이 씩 세븐 엔씩 액션 투리 오른발 크로스 사이드 세일러스텝 비하인드 사이드 사이드 왼발 크로스 왼쪽으로 4분의 1턴하면서 오른발 빼 왼쪽으로 4분의 1턴하면서 왼발로 4세트의 사이드 투게더 사이드 섹션 3 카운트 1, 2, 3 4, 5, 6, 7 8 섹션 4 킥볼 스텝 두번 합니다 킥볼, 버드 스텝 한번더 킥볼, 버드 스텝 왼쪽으로 4분의 1타 하면서 오른발 슬라이딩 스텝, 왼발 슬라이딩 터치 다시 왼쪽으로 4분의 1타 하면서 왼발 슬라이딩 스텝, 오른발, 슬라이딩 터치. 섹션 4 카운트 1 2 3 4 5 6 7 8풀 카운트입니다. 섹션 1 1 2 3 4 5 6 에 보면 A 섹션 2 1 2 3 4 5 10 7 n a 섹션 3 1 2 3앤4 5 10 7 n a 섹션 4 1앤2 3앤4 5 10 7 a 한번더합니다1 2 3 4 5 6 7&8, 1, 2, 3, 4, 5, 6, 7&8, 1, 2, 3&4, 5, 6, 7&8, 1&2, 3&4, 5, 6, 7&8 테카 리스타트는 없습니다. 감사합니다.